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최애 빵 중 하나인 모카빵. 제 머리만 하거든요. 제 머리보단 작긴 한데 제 최애 빵. 아, 근데 가격은 4,700원 이었어요. 먹어볼게요. 원래 모카빵에 생크림 따로 팔거든요. 이건 파리바게뜨에서 샀는데 이건 생크림 찍어 먹으면 좋아요. 원래 이거 잘라가지고 생크림 찍어서 먹으면 좋은데 생크림이 안 팔더라고요. 제가 저녁에 갔거든요. 저녁에 빵집을 9시. 그러니까 이제 생크림은 안 팔고 그래도 모카빵 이거 하나 남은 거 그래도 그랬어요. ASMR. 퍽퍽한데 이 겉면 달달함과 이 향긋한 향과 안에 있는 건포도. 이게 모카빵을 먹게 된 썰 같은 걸 말을 하면은 이제 어렸을 때 그러니까 이제 엄마랑 장을 보러 갔어요. 장. 근데 거기 안에 마트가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항상 하지만 거기 갈 때마다 빵을 사줬어요. 엄마가. 모카빵 생크림. 엄마는 어떻게 모카빵을 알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엄마를 통해 어렸을 때 모카빵이라는 존재를 처음 알았어요. 이 큼지막한 거를 잘라서 생크림 찍어 먹고 어렸을 땐 그렇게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처음 모카빵 하게 되고 십몇 년 동안 이제 모카빵이 질리지 않게 이렇게 먹고 있어요.
근데 웬만한 빵 다 좋아하긴 하는데 모카빵 중에 하나. 맘모스빵도 좋아하고. 이제 빵을 좋아하니까 개인적으로 나중에 진짜 인생 막, 아, 뭐 해야 될지 뭐 해야겠다 막 그러면은 진짜 개인적으로 빵집을 해서 빵집을 차린 것도 괜찮지 않나. 빵이 만만한 건 아니죠. 엄청 빡세고 힘든 거 다 하는데 내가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그러면 이제 빵 배워가지고 빵집 차려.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빵이 남잖아요. 남은 거 진짜 다 먹은 거예요. 아무래도 제가 사장이면은 양심과 퀄리티 구조상 웬만하면은 딱 당일 판매량만 딱 정해서 팔고 안 되면은 딱 저도 먹고 직원들도 좀 주고. 요즘 우유라도 좀 사올 걸. 뻑뻑해갖고.
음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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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